SCP-1861은 전 세계 어디서나 관측되는 현상으로 갑자기 나타나 짙은 안개와 비를 뿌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닷물과 사람의 뼈, 피로 이루어져 있죠. 이 현상이 나타나면 어김없이 잠수함 함정이 같은 장소에 나타나죠. 잠수함은 함교탑을 드러낼 수 있는 공간이라면 가리지 않고 나타납니다. 수영장, 웅덩이, 호수 등도 가능하죠. SCP-1861-A로 알려져 있는 잠수함에는 심해 잠수부들이 있습니다. 바로 SCP-1861-B의 instance 개체이죠. 이들의 주 목적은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잠수함으로 데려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단 직원들은 해당 잠수함에 탑승한 사람은 결국 사망하게 되는 것으로 보고 있죠. 재단은 이 instance 개체로부터 정보를 얻으려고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2월 21일 또다시 SCP-1861이 목격됐고 D클래스 인원들로 구성된 팀이 SCP-1861-B를 인터뷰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B1861-45가 안개 자욱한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는 문득 동료들이 사라졌음을 깨닫습니다. 좌우를 아무리 둘러봐도 불그스름한 빛깔의 안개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D1861-45는 곧장 걸었습니다. 이내 그는 어렴풋이 아른거리는 물체를 보기 위해 눈을 작게 떴죠. 한 검은 물체가 그에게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SCP-1861-B의 instance 개체가 나타납니다. 그때까지도 D1861-45는 개체의 얼굴을 보지 못했죠. 그러나 개체가 말을 걸자마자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셀? D1861-45가 되물었죠.
마이크, 나야.
개체가 답했습니다. 뭐? 넌 6개월 전에 사라졌잖아. 어디 있었던 거야?
아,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괜찮아, 천천히 말해봐. 말을 마친 D1861-45는 가게 앞에 자리 잡고 앉았죠. 그는 개체에게도 앉으라고 권했습니다. 셀이라고 알려진 instance 개체는 6개월 전에 사라진 D클래스 인원 4명 중 1명이었죠. 그는 D1861-46에게 설득되었고 그의 옆에 멈춰섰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죠. 그동안 D1861-45는 모든 내용을 카메라로 기록했습니다.
우리 배가 부서졌을 때 잠수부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잠수정으로 데려가더군. 우리는 다른 선택지 없이 그냥 잠수함으로 들어가야 했었어. 물론 미친 짓이었지. 하지만 우리는 잠수함이 아니면 바다에 버려지는 처지였으니 그냥 잠수함을 선택했네.
그리고 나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데? D1861-45가 집요하게 질문했죠.
잠수함 내부는 밖에서 보이는 것보다 크더군. 우선 엄청 많은 방과 복도가 있었고 각 방에는 잠수복을 입은 사람들이 가득했지. 내가 도착한 곳에 소수 몇 명만 수트를 입지 않고 있었어. 우리가 자리를 배정받자마자 잠수정이 움직였다네. 여행을 시작하는 것 같았지. 그때 날 이곳으로 데려온 남성이 잠수복을 입으라고 이야기했어. 왜 입어야 하냐고 물었더니 당신을 구하는 겁니다 라더군. 그래서 그냥 입었어.
눈앞의 남자는 이게 날 구할 거랬고 다른 사람도 똑같이 하니 별 수 없더라고. 아이나 고양이를 가지고 있던 다른 사람들은 그들을 살려보겠다며 잠수복에 밀어넣더군. 잠수복을 다 입자마자 함선이 갑자기 멈춰섰어. 밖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알 수 없었지. 그리고 갑자기 아무 예고도 없이 물이 차오르더군.
잠깐, 너를 익사시키려 했다고?
나도 모르겠어. 사람들은 공포심에 비명을 질러대고 벽을 두들겨댔지. 끔찍했어. 잠수복을 입고 있던 사람들은 이게 안전 절차 중 하나라며 질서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지. 그들은 남은 사람들에게도 잠수복을 입으라며 건넸고 결국 모두 다 잠수복을 입었어. 사실 우리에게 무슨 선택지가 있었겠나. 자녀나 애완견을 데려온 사람들은 그들을 살리기 위해 잠수복에 밀어넣었지.
그랬군. 그럼 다시 피척수액 비가 내릴 때까지 계속 거기 갇혀 있었던 건가?
아니야, 그렇진 않았네. 사실 이게 정말 이상했는데 모두가 잠수복을 입으니 그들은 잠수정의 해치를 열고는 우리를 밖으로 내보내기 시작했어. 그들은 우리가 새로운 세상으로 나갈 수 있다고 하더군.
그 다음은?
말도 안 됐었어. 밖으로 나와보니 한 시간 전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더군. 호수와 나무들, 보트하우스들, 모든 게 그대로였어. 그런데 딱 하나 달라진 건 모든 게 물속에 잠겨있는 느낌이었다는 점이야. 사실 그 이상이었지. 모든 게 물의 일부처럼 보였어. 위를 바라보면 끝없이 펼쳐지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였고 나무, 보트하우스는 고체처럼 보이지 않았어. 약간 다른 형태의 액체 같았지. 심지어 땅도 물렁물렁한 액체 같아서 가만히 있어도 수영하는 것 같았어. 실제로 수영을 할 필요는 없었지만 말이야. 그리고 모든 게 물로 되어 있었지만 그곳에는 호수가 있었어. 호수는 순수한 물로 이루어져 있었지. 하, 미안하네. 내 말 이해할 수 있겠나?
다는 아니지만 괜찮아. 그렇게 밖으로 나온 사람들은 얼마나 오래 있었나?
6개월 내내 밤낮 없이 지냈지.
다른 동물이나 사람은 못 봤나?
비슷한 걸 봤지. 그들의 시체를 봤네. 그들은 땅에서 3, 4피트 위에 둥둥 떠 있었지. 물 속에 있어서 머리카락이나 털이 이리저리 흩날렸어. 그들은 어디로도 휩쓸려 가지 않고 계속 같은 자리에 있었어. 그곳은 정말 괴이했다네. 특히 거기 있던 모든 시체는 눈이 없었어. 눈구멍에서 피가 끝없이 뿜어나와서 물속으로 퍼졌지. 치아도 없었는데 치아는 그냥 없어졌다고 하긴 어려워. 왜냐면 입술과 입 주위도 없었거든. 마치 누군가 입을 베어물어서 전체가 날아간 것처럼 보였다네. 치아와 입술, 입 모두 다 사라졌었어.
그게 뭔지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았나? 잠수함으로 데려온 사람들은 그것이 뭐라고 하던가?
이때 개체에게서 불편한 기색이 보였죠.
그들도 결국 우리와 똑같은 이야기를 했어. 핏빛 비가 내리고 잠수복을 입은 누군가가 와서 잠수함을 타야 한다고 해서 따라왔다는 거지. 그런데 한 사람은 이야기가 달랐네. 그는 자신이 잠수함 함장이었다고 했지. 정확히 자신이 HMS 윈터셰이머의 허셜거스라고 하더군. 뭐 아무튼 이 사람은 제정신이 아니었어. 말도 안 되는 소리만 늘어놨지. 그는 잠수함이 노아의 방주고 물의 세계가 새로운 세계라고 이야기했어.
잠수복을 벗으려는 사람은 없었나?
우리더러 잠수복을 벗지 말라고 했어. 잠수복 없이는 숨을 쉴 수 없을 거라고 말했지. 물론 이 말을 다 믿은 건 아니었네. 수트를 벗은 몇 사람이 있었는데 수트를 벗자마자 사라졌다고 하는 게 적절하겠군. 그들은 우리 주변에 있는 것과 같은 안개와 물로 바뀌었지. 그들은 형태를 잃었지만 뭐 형체 없이 그곳을 부유하고 있다고도 말할 수 있겠네.
개체는 순간적으로 말을 멈췄죠. 무슨 말이지?
D1861-45. 자네가 알아야 할 것이 있네.
인스턴스 개체가 말했습니다.
그곳에 있을 때 자네의 시체를 봤네. 눈알은 빠져 있었고 치아도 사라져 있었지. 정확히 말하자면 무엇인가가 자네의 얼굴을 크게 물어뜯어서 치아고 입술이고 모두 사라진 것 같았지. 자네뿐만이 아니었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둥둥 떠있는 것을 모른 채 거기 있었지. 동물도 마찬가지였네. 그들은 이게 남은 사람들에게 생긴 일이고 우리가 운이 좋은 거라고 했어. 난 진심으로 그들을 믿기 시작했지만 지금은 여기 있네.
인스턴스 개체는 약 15초간 침묵한 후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난 너무 무섭네. 내가 사람이 아니라면 난 무엇이지? 헬멧을 벗으면 무엇을 보게 되는 거지?
그리고 다시 침묵이 이어졌죠.
우리가 함께 폭풍 속에 있었을 때는 잠수복을 입은 사람이 비가 그치면 모두 죽을 거라고 했네. 그리고 그거 알아. 어쩌면 그들이 옳았을 수도 있어. 남은 사람들 모두가 죽을 수도 있지. 그런데 자네가 여기 바로 내 눈앞에 있고.
셀, 잠수복을 벗는 건 어떤가? D1861-45가 물었습니다.
안 돼. 이게 내 생명을 유지해주는 거라고 했네.
맞아, 하지만 자넨 돌아왔잖나. 이젠 괜찮을지도 모르네.
아,
인스턴스 개체는 잠시 고민하는 듯 했죠. 이윽고 그는 결정을 내린 듯 했습니다.
좋아, 하겠네.
개체는 천천히 자신의 머리로 손을 가져갔습니다. D1861-45는 개체가 헬멧을 벗는 걸 지켜봤죠. 헬멧이 딸깍거리더니 가스 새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윽고 인스턴스는 자신의 헬멧을 들어 올렸고 그 순간 많은 양의 물이 뿜어져 나왔죠. 눈알 한 쌍과 치아도 뒤따라 나왔습니다. D1861-45는 크게 당황하며 비명을 질렀죠. 이후 눈알 두 개는 9살 소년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치아는 페르시안 고양이의 것이었죠. 이외 잠수복은 바닷물의 흔적을 제외하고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번 SCP 케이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아주세요. 또 다른 소름돋는 SCP 케이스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알림 설정을 추천드립니다.